Clear를 해도 이렇게 perfect하게 clear를 할 수가 있나? 어? 역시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 영혼이 실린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 법이에요. 자, I'm on observation duty 투를 잠시만요. 예. 투는 칼라예요, 칼라. 설치. 금방 설치될 거예요. 용량이 얼마 안 되니까 삼백, 삼백, 어, 삼백 메가밖에 안 돼. 용량이. 쭉쭉쭉쭉쭉. 플레이. 어, 세팅. 얘 사운드 왜 이렇게 끄, 이렇게 하고, 야, 이건, 이거는 한글 안 지원하니? <laughs> 제발, 제발, 한글 지원해줘. 어? 이거 한글 지원 안 하나 봐요. 아, one two 다 구매하셨어요? <laughs> 안개님도? <laughs> 왜요? 왜 구매해요? 아니, 근데 한글 아니어도 그렇게 크게 상관없어요. 예. 잠시만요. 네. 이게 뭐 크게 이렇게 뭐 언어, 언어에 신경 쓰고 그런 게임이 아니다 보니 굳이 한글 지원 안 한다고, <laughs> 한글도 솔직히 그거 발번역이잖아요. 예. 예, 한글도 있을지도 몰라요. 예. 이게 일 편이, 근데 이게 나온 지가 좀 된 게임이라, 예, 뭐 그건 모르는 거고. 어쨌든, 예, new game. 이게 뭐야? Select level.
음, 어쨌든 우리 첫 번째 걸로 한번 투를 해보도록 하죠. 커서도 바뀌었어. 오, 올칼라야. 아, 이게 과연 제대, 어, 어, 깜짝이야. 어, 이상현상을 찾아서 뭐 보고를 하래요. 그래야 네가 돈을 벌 수 있다고 어쩌고저쩌고. 알았어. 야, 너 때문에 놀랐다, 야. 아, 이게 생각보다 화면이 어둡네. 이거 화면 밝기 조정하는 거 없나? 내가 봐도 상당히 어두운데, 이거? 아, 이게 전작보다 더 복잡해진 것 같다, 이거. 어? 차고도 있어요. 카메라 몇 대야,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몇 대야? 일곱, 여덟, 아홉. <gasps> 왜 이렇게 카메라 많아졌어? 아홉 대야, 카메라가. 예. 아, 메뉴에 있었어요? 자, 잠시만요. 볼륨하고, 그래픽, quality, resolution, 밝기 조정이 어디 있어요? 밝기 조정 없는데? <laughs> 밝기 조정 없어요. 예. 그니까. 그냥 해야죠, 뭐. 근데 너무 어두워서 이거 변화를 감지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이거. 밝은, 아, 깜짝, 야, 너 꺼져. 너 때문에 놀래. 어쨌든 뭐 변화가 밝은 부분에만 있겠죠? 어두운 부분까지 있는 거 어떻게 찾아. 어, 근데 이거 칼라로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이거 하면은 막 색깔, 막 이 꽃 색깔 변하고 막 이러나?
어, 복잡해졌다, 확실히. 카메라도 대수도 더 많아졌고. 집중해주세요. <laughs> 나 이거 혼자 못할 것 같아. 이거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laughs> 막 여기 서류 네 개 있고, 여기 와인, 와인잔 세 개, 와인 하나, 뭐, 박스, 뭐, 이제 잘 봐야 될 것 같아, 이거. 캐비넷 다 닫혀있고, 접시 여섯 개, 양념통 두 개, 컵, 컵 여섯 개, 그 다음 꽃대 하나 있고, 꽃병 하나 있고, 뭐 이런 개수 막 이런 거 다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야, 어, 모르겠다. <laughs> 그냥 봐도 이거? 어, 어렵, 어렵다. 너무 복잡한 변화는 감지를 못할 것 같은데, 이거.
회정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리아입니다. 잠깐, 이 그림 바뀐 것 같은데? 어, 잠깐만. Bedroom? Bedroom인가, 여기? 어, bedroom에 페인, 페인팅. 그림, 이거 바뀐 거 아닌가? 아니에요. 제가 한참 보고 있었어요. 아, 근데 이거 뭔가 변, 수정됐어. 야, 역시 메인 눈으로 찾았어. 침실 그림 바뀐 거 찾았죠? 제가. 나 방금 게임 오버 된 화면인 줄 알았어요, 그거. <laughs> 에? 뭐야? 아, 이거 가끔 왜 이래, 이거? 아, 그래요? 아, 죄송해요. 미쳤나, 이게. 잠시만요. 게임 껐다 다시 켜야 되겠다, 이거. 아, 죄송해요. 저 혼자 재밌게 하고 있었네요. 아, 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다시, 다시, 다시. 예, 다시. 죄송해요. <laughs> 자, 다시 <laughs> New game.
자, 보이시죠? 이제 화면? 아까 전에 이 그림이 바뀌었거든요. 여기 침실에. 그래가지고 이걸 제가 찾아냈어요. 야, 너 꺼져. 너 때문에 놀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어, 너무 많아. 카메라 대수가. 예. 어, 이게 무슨 변화가 있는지 찾기도 힘들 것 같아. 이거 사물도 너무 많고. 야, 근데 집이, 이거 집이 엄청 좋네요. 응? 하기야 집이 이렇게, 어, 잘 살고 부자니까 따로 감시하는, 씨씨티비로 감시하는 사람까지 두고 부리겠지? 응? 나도 이렇게 좋은 집에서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이것도 여섯 시까지 버팅기는 건가? 아니, 사물이 이렇게 많아가지고는 무슨 변화가 있는지 눈치채기도 힘들 것 같아, 이거. 잠깐만. 여기 컵 원래 있었나요, 이거? 이거 샴푸 헤드앤숄더다, 이거. 어? 잠깐만. 이거 이빨 생겼는데? 목탕, toilet. 저거 뭐라고 해야 되지? 프로젝트? 아, 이거 영어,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뭔지 모르겠네. 아니야. 해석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씨, 이거 변책 찾기 전에 해석부터 봐야 되겠다, 씨. 아니야. 잠깐만, 저기 애초에 toilet이 맞나? 고스트요?
어, 고스트다. 어, 감사합니다. 패정님. 어, 패정님 말씀을 듣길 잘했어. 제 눈에는 아직까진 변화가 없어요. 뭐, 뭐, 잠깐, 뭔 소리 들렸는데? 넘어가. 차고. 이건가요? 차고가? Object movement? 아, 그렇군요. 여기 그리고 장소가 안 나와. 그, 이 전작에서는, 아, 장소 나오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장소 나오는구나. 응, 수정. <laughs> 죄송해요. 영알못이라. 음. 아, 못. 한시다. 아, 여기는 시계 소리가 좀 작다. 문. 일로 와. 어디 카메라 지금 돌리고 있는데, 어? 출입구에 도어 오프닝. 어, 정말요? 싱어님 그럼 지금 방송하실 거예요? 아, 예. 저 이거 끝나고 갈게요. 어, 수, 잠깐, 뭔 소리 났어 또. 문 소리 났는데 방금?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 세면대 원래 있었나요? Toilet. 미확인 객체. 잠깐, 이거 뭘로 해야 되냐 이거? 아, 원래 있었어요? 어, 그래요?
잠깐만. 이거, 아, 쿠션 양쪽이. 이 쿠션이 원래 있었나? 어, 헷갈려. 그리고 방금 무슨 소리 났는데? 아, 아, 있었어요? 어. 어, 긴장돼. 무슨 변화가 어떻게 했을지 몰라가지고 처음 보는 거라 또 더군다나 또 어디서 뭐가 튀어나올 줄 몰라가지고. 왜 이렇게 조용하냐 근데? 예, 차고에? 오브젝트 실종이요? 이건가요? 이건가? 잠시만요. 오, 야. 감사합니다, 패정님. 야. 패정님 집중력 짱이시네. 뭐 사라졌는지 확인해볼까요? 어머, 뭐야, 뭐야, 뭐야. 외부, 외부. 외부에. 저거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침입자? 아, 이거 사라졌었다. 패정님 보신 게 이건가 봐요. 예, 어, 시체. 야, 잠깐만. 뭐야, 저거. Extra objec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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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빨리빨리. 어머, 어머! 방금 뭐야? 야, 잠깐 난리 났다, 지금. 어, 출입구, 출입구. 빨리.
어, 이, 이 집 이상해. <laughs> 못 보셨다고요? 보여드릴까요? <laughs> 출입구, 출입구. 빨리, 빨리. 어딨어? 출입구에 엑스트라 오브젝트로 해야 되나? 이거 봐요. 아니야. 잠깐만요. 엑스트라 오브젝트 아니야. 뭐, 뭐, 뭐로 해야 되지? 이것도 이걸로 해야 되나? 어. 예, 아, 아, 그게 영어로 시체라는 뜻인가 봐요? 어. 저렇게 눈에 띄는 큰 변화들만 있으면 좋은데. 화분 일로 와. 어? Bedroom. Bedroom의 오브젝트 무브먼트죠. 어디서 춤을 추고 있어, 음악도 없이. <laughs> 그러게요. 근데 뭔가 이게 지금 굉장히 그림이 복잡해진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눈에 안 띄는 작은 변화들보다는 눈에 확 띄는 큰 변화들이 많네요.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카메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응, 아홉 대 다 제대로 나오죠. 가끔씩 카메라 오작동이 있을 때가 있어가지고 막 한두 대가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잘 찾아야 돼요. 의자, 의자 다 있죠? 의자 개수도 잘 봐야 되겠다. 박스도 잘 봐야 되겠네요. 없어지나.
왜 이렇게 조용하지? 너무 조용한 거 아니냐 이거? 어, 깜짝이야. 뭐야? 안 좋대요. 지금 뭔가 변화 있는 거 많이 못 찾았대. <laughs> 아이, 깜짝이야. 야. 예, 원래 과일이었어요. 부엌에 과일, 여기 이거 새로 생긴 거 같은데? 화분? 토일, toilet. 아니, 아니. Toilet에. 오브젝트, 오브젝트 추가가 뭐죠? 아, 끈, 많이 못 찾았대요. 못 찾은 거 뭐 뭔지 확인 못 하냐? 아, 열한 개 중에 일곱 개 못 찾았대요. 많이 못 찾았다. 아, 그러니까 열한 개 중에 일곱 개를 찾은 거죠. 멍청아. 거꾸로 얘기하고 있어. 에휴, 오늘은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요. 음, 이따가 밤에, <laughs> 이따가 밤에 한 여덟 시쯤에 다시, 예, 방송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시에는 다른 게임 할 수도 있고요. 여덟 시에도 봐서 뭐 이 게임을 하든 다른 게임을 하든 일단 한 여덟 시쯤에 다시 방을 열도록 할게요. 그때 뵙기로 하고, 예, 싱어님 방송이나 보러 가야 되겠네요. <laughs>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laughs> 나중에 뵐게요. 방종하겠습니다.